핫! <laughs> 아파용. <laughs> 연기의 기사는 또 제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아! <laughs> 안녕, 나 먼저 갈게. 점프! 아, 잘가. 와, 이거 불 데미지 <laughs> 미쳤나봐요. 지잡 꺼져. 아프냐? 나도 아파, 엄마. 오호! <laughs> 등줄기가 서늘했지. 벨트! 아니구나. 못했네. 조졌네. 스콜라의 신이시여. 문 열었으니 됐다. 신뢰의 도약. 안 죽는다. 죽는다. <laughs> 내가 지금 생명력이 없어서 그래요. 저거 원래 돼요. 생명력을 안 찍어놔서 아마 안 될 겁니다. 적어요. 용철의 쓰기. 먹고 튑니다. 이거 이체력으로 저거 되려나? 오, 되겠다 이거. 안 되려나 이거? 혹시 모르니까 지금 체력이 없어가지고. 오! 미친! 내 전문 분야? <laughs> 전문 분야죠?
좋아. 제 전문 분야죠? 어허. 좋아. 공속이 빨라가지고 모든 패턴의 뒤를 우겨 넣을 수 있어. 그쵸? Good. 꺼져. <laughs> 끝. 쉽네요. 콕. 아! <laughs> 어. 가볼까? 지금 2패 상태론 한 방일 거예요. 아! <laughs> 거봐요. 한 방이죠? 한 패, 한 방이에요. 어허. 죽을 뻔. 아! <laughs> 오케이. 어허. 자. 아, 죽겠다, 이거. 아! 아, 내가 왜 그 판단을, 알바몬. 아, 용철이 긴장되잖아. 패턴 별로 없는데. 패턴이 별로 없는데 이렇게 긴장되기는 쉽지 않거든요. 이렇게 잘 만들기. 내 생각에 용철이가 닥소투에서 가장 어려운 보스 같아. 아! 구석에 있어서 못 피했어. <laughs> 푸른 용철이가 닥소투에서 가장 어려운 보스 같아. 연기의 기사 껌이야. 연기의 기사는 원투했잖아. 근데 스콜라도 본인이 소울류 좋아한다 싶으면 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 한 번쯤은 해보십시오. 그런 스콜라의 매력에 절대 헤어나오지 못할걸? 제가 이걸 왜 490시간이나 하고 있겠어요. 아우! 미쳤나봐. 급발진을 저기서 급발진을 하네? 아! 난 절대 마음이 꺾이지 않겠어. 오케이, 피했어. 소리 듣고 피했다고. 개꿀아, 잘하고 있어. 가보자. 얘 급발진 조심해라 진짜. 스콜라의 모든 몬스터는 급발진을 해요. 얘 체력이 너무 낮은데 근데? 아, 아니야. 들어가. 내 내면의 꽈찌쭈 들어가. 아직 너가 나올 타이밍이 아니야. 멜보, 아, 아니야. 아직 아니야. 멜보 다울, 아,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뭐라고요? 아니야, 아니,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멜보 다울이 여기 있네? 뭐라고요? 자네 을장인 어린이신 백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 여태까지 다 빙한 거야? 물론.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하늘. 오솔길 자리 잡은 곳에서 닥소2를 한. 안녕하세요. 피했어. 또 피했어. 어? 또 소리 듣고 피했다고. 아, 저 뛰어오는 거 저게 무서워요. 이것도 무서워. 안 돼! <laughs> 좋아. 아허. 오, 좋아. 잘하고 있어. 이거 조심해야 돼. 저거 타이밍이 랜덤이에요. 가라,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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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이제 너가 페이퍼 타월이 어디 있는지 말을 할 시간이겠지? 어? 용철 다음에나 페이퍼 타월이 어디 있니? 미친놈 아냐?
예. 아, 이거 죽을까? 아이, 그냥 가자. 얘들아. 얘들아. 화투뿌리 앞에 있어요. 좋아요. 죽어도 돼요. 뭐하냐? 죽자. 죽어. 죽어! 죽어! 그래, 잘했어. 아이, 단체로 미친놈, 미친놈들아! 아! 버텨. 버텨야 돼. 5초. 5초. 5초! 뭐하냐? 좋아. 버텼어. 가자. 고비 하나 남았다. 뭐하니? 아, 안 돼! 가자. 오호호. 홀리 쉣. 이외로 빨리 했다. 가자, 아론. 갑시다. 아론은 한 대 치고 빠지는 그런 전술을 써야 돼요. 왜냐면 빨라가지고. 찢어. 아! <laughs> 난 저 공격이 제일 싫어. 아! 와, 발도 진짜 장난하나. 아! 아! 어, 씨. 아! 야, 이거 사자의 반지 껴야 되겠는데? 야, 이거 사자의 반지 껴야겠다. 안 되겠다. 어허. 어. 찢어. 오나라. 어허, 좋아.
얘는 빨라요. 얘는 닥소2에 나올 애가 아니야. 점프합니다. 이제 2페이즈 추가 패턴. 와, 잘하고 있어. 근데 잘하고 있어. 1타 하겠는데? 1타 할 듯? 뭐야 이 허접은. 뭐야 이 허접은. 뭐야 이 허접은. 뭐야 이 아론. 아론. 뭐야 아론. 뭐야. 왜 맞았지? 진짜 이유를 모르겠는 피격. 나 근데 이거 한 방이야. 진짜 왜 맞았지? 아오호, 죽을 뻔. 아! 조졌다 이거. 오호, 오호. 살이 떨리지 않나? 살이 떨리지 않나 아론아? 살이 떨리지 않아요? 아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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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쉽잖아. 너무 쉽잖아. 핫. <laughs> 결론. 푸른 용철이가 더 세다. 훨씬 세다.